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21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누구든지 그 예수가 누굽니까? 주님이십니다. 다시요. 그냥 먼저 부르세요. 아멘. 사람은 영이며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영이 주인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의 주인인, 나의 주인인 내 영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영의 반응이란 쉽게 말해서 당신의 지정의가 영에 복종한 상태에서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이와 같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런 믿음이 아니고서는 주님께 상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저는 같이 읽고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부른다는 말은 부른 자라고 했는데, 부른다는 말은 요청한다, 요청하는 자를 말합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무엇을 요청하면 들어줍니까? 예의 경우도 있고 아니오의 경우도 있지요. 왜 아니오라 말할까요? 그것은 그 자녀의 요청을 들어주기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예라고 말하는 것은 자녀의 요청을 들어주기에 합당하기 때문에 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육신의 부모는 자녀의 요청이 합당하다 해도 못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색종이도 사줘. 어저께 우리 하은이 아빠가 색종이 사준다고 간다고 막 너무 좋아하죠. 지금 우리 하은이에게는 아빠가 왕이에요. 왕. 누구예요? 왕이에요. 아빠가 갖고 싶으면 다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데 하은이가 커가지고 아빠 벤츠 그러면 우리 집사님 복 못 받으면 벤츠 못 사줍니다. 그때부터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아빠가 왕인 줄 알았더니 무력해 보여. <laughs> 무능해 보여. 그래서 자식이 크면 부모가 이렇게 좀 무력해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욕구를 다 만족시켜주지 못하니까요. 그러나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응답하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무언가 필요가 있어서 요청할 때에 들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님께 어려움에 대하여 요청을 하면 삶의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아멘. 한번 따합시다. 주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예, 부모에게 요청하면 들어주지요? 그렇죠? 그러나 남의 부모에게 요청하면 들어주나요? 안 들어주나요? 안 들어줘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본문을 잘 살피면서 읽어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여기서 누구든지가 누구인가요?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 누구든지 주님께 요청을 하면 구원해 주신다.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시는데 여기서 누구든지가 누구냐는 거죠. 주가 무엇일까요? 주인이라는 의미예요. 큐리오스. 주인. 당신이 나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아내들은 지금은 모르겠어요. 아내들은 예전에 남편들에게 당신이 내 주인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 누구요? 그러면 우리 준양반입니다. 그래서 한번 연습할 거예요. 이 남자 누구요? 우리 준양반입니다. 나의 주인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처음 들어봐요? 그렇다니까요. 지금은 안 그래요. 여자가 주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여자들에게 이 누구예요? 그러면 자기 남편을 소개할 때 친구들에게 우리 준양반이요 이렇게 소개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그러고 있어요. 바로 주인. 예수 그리스도가 너의 주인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주인으로 지금 너가 모시고 있느냐? 사탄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느냐? 누구든지. 이 누구든지가 누구냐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탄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까? 물론 사탄은 영이라서 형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기호식품에 사탄이 붙어버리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기호에 사탄이 붙기도 하고, 여러분과 너무너무 가까운 대상을 통해서 역사를 하여서 여러분에게 생각을 자꾸 밀어 넣습니다. 다른 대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대상을 통하여 사탄이 자꾸만 여러분 속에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가롯 유다는 돈을 좋아했습니다. 너무 많이 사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팔면 돈을 벌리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사단이 예수님을 팔으라는 생각을 넣어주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도록 사단이 훼방을 놓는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너의 주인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탄이 주인인 사람은 사탄이 응답할 것입니다. 그의 삶을 계속 깨지게 하고 그의 삶을 계속 어둠 가운데 집어넣도록 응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응답하시면 어떤 흑암의 권세 속에서도 끄집어내셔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로, 아멘, 평화의 나라로, 축복의 나라로 옮겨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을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 요청을 할 때에는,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요청에 대하여 보상을 하십니다. 그 약속과 이루신 일을 믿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약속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믿고 사는 사람의 요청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는 것이 바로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주가 누구예요? 그렇지. 예수를 주인으로 인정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사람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든 실력이 없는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뭐 병들었든 관계가 없어요. 누구든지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기만 하면 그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천지가 없어져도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약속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랑한다는 말에 속아서 인생을 다 던지기로 약속을 하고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슬픔도 함께 나누겠다고 철석같이 반지 갈아 끼면서 약속을 했건만 한쪽이 조금만 망가지면 자기 인생 큰일 나는 줄 알고 고무신 뒤집어 신고 가죠. 그런 사람들 많죠? 예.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이 언약을 깨지 않겠다고 반지를 끼워도 어려움을 만나면 등을 돌리는 일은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과의 약속을 절대 이루고야 마는 분입니다. 천지가 없어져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1.1획도 점 하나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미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신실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즉 우리가 요청할 때에 그분이 응답하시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한번 읽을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신 것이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의 자녀가 주님을 찾을 때 응답하신다고 이렇게 철석같이 약속을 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상 주신단 말이죠. 보상한단 말이죠. 여러분의 요구에 대하여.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여러분의 주인이 된다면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그냥 부르세요. 뭐 때문에 어렵고 뭐 때문에 어렵고 안 되고 말할 거 없어요. 주님은 여러분이 말하기 다 알고 계세요. 그냥 예수여 도와주옵소서. 한번 예수여 도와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렇게 될지어다. 주님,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와 같은 일을 청구합니다. 이렇게 딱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구차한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어려운 일을 만나거든 그래서 먼저 그 이름을 그냥 부르세요. 그러면 구원하셔요. 그냥 부르면 응답하셔요. 왜냐하면 제가 예수님 거니까. 남편이 아내를 책임지는 것처럼 주인이 저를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저의 주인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주인이 당신을 책임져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께 여러분의 주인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냥 청구하십시오. 저는 앉아있다도 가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런 이런 일을 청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기도해요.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런 이런 일들은 이루어질지어다. 딱 그리고 끝나는 거야. 뭐 이 사람은 뭐 어떻고 저쩌고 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내 주인이니까, 예수가 내 주인이니까. 할렐루야. 그분이, 내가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고 부르면 응답은 누가 하셔요? 그분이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일을 한번 짚어봅시다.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도, 주님의 이름을 불러도, 주님의 이름으로 요청을 지금까지 해봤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것이지만 한번 점검을 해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요청을 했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한번 본문을 다시 읽어봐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원어에 보니까 요청한다 이 말이에요. 구원받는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우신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믿는 우리에게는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신다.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도 기도를 했지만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문에 믿음이 적어서 그렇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가 적어서 응답이 적다고 주님 말씀하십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헌금을 적게 했다고 응답이 안 된다고 성경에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불렀는데도 요청했는데도 왜 메아리조차 없을까? 응답해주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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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사랑하니 너를 도와주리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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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런 메아리조차도 없을까요? 이것은 믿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주인됨의 문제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지 않고서는 어떤 믿음을 가져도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사업을 일으키는 믿음이 있어도, 자식을 잘 양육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도, 실제 그렇게 해도 이건 예수와 관계없는 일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해가 되십니까? 불렀는데도 왜 메아리조차 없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요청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을 하고 선포를 했는데 왜 응답이 없습니까? 왜 구원이 없습니까? 왜 필요가 채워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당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인 되는 예수님을 당신의 인생의 왕좌에 올려놓지 않으시고 찬밥 신세로 걸음맞게 내놨다, 걸음막 걸음막 문 밖에 내놨다 이 말이에요. 가장 여러분 인생의 사이드에 내놨단 말이에요. 변두리에 내놨단 말이에요. 찬밥 취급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아쉬울 때는 바로 주의 이름을 불러. 안 돼요. 옆 사람한테 안 돼요. 평소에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이어야만 해. 평소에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상태여야만 그때 이유도 없이 끝도 없이 밑도 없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고 요청하면 응답이 온단 말이죠. 아멘. 누구나 주의 이름을 불러서 기적을 받을 수는 있지만 반드시 그분이 주인 된다는 믿음의 부름이어야만 해요. 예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건 나의 전부라는 이런 인식을 가지고 주님께 요청을 해야만 그것이 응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그 믿음을 그분이 여러분의 주인 된다는 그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기록된 활자, 성경의 활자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 쉽습니다. 그거는 나도 알고 남도 압니다. 옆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합시다. 예수님께서 당신 인생의 주인인 것을 당신도 알고 나도 압니다. 알아요. 다 알아요. 왜냐하면 어떻게 알아요? 진짜로 그 사람 인생에 예수님의 첫 자리에 계신다면 그건 완전히 예수쟁이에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가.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하고 부르는 이름이 아니에요. 남들이 너는 예수쟁이야, 너는 예수 없이 못 사는 놈이야, 이 이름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첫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여러분 진짜로 예수님을 모시고 계신 분이에요. 이런 분은 어떤 일을 만나든 어떤 환경에 있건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요청을 하기만 하면 즉시로 하나님께 상으로 응답을 하셔요. 아멘. 모든 믿음의 시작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 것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게 빠져버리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그 믿음은 뻥이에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성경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차별하시는 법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오직 당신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그 이름으로 요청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존중해 주셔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이 잘나고 헌신을 많이 해서 존중해 주는 게 아니에요. 헌금을 많이 해서 존중해 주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많이 해서 존중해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격이 고상해서 존중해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존중하시는 분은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고, 할렐루야. 그분을 내 인생의 첫 자리에 놓은 그 믿음, 그거 하나만 존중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나갈 때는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직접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주어진 거예요. 아멘. 그리고 여러분, 이제는 주인 되신 예수님만 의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비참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만 인식하게 되면 예수님이 그 자리에 여러분을 가장 높은 자리에, 존귀한 자리에 여러분을 올려놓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입술로는 나는 그리스도이며, 입술로는 나는 교회 직분자이며, 입술로는 나는 예수님이 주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지라도 여러분의 인생의 첫 자리에 이 예수님을 두지 않는다면 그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네, 여러분 혹시 맹인 바디매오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들어보셨군요. 그 사람은 어느 날 있다가 소경이었는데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분이었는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나사렛 예수시라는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바디매오는 갈급한 심정으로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눈을 떠야 되니까요. 눈을 뜨지 못하면 평생을 구걸하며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왜? 그냥 눈을 떠야만 했어요. 너무너무 당사자는 갈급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이 방해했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예외는 아니잖아요. 주님을 의지하고 싶은데, 주님을 첫 자리에 두고 싶은데 일요일 날도 회사 나오세요. 안 나오려고 하면 사표 쓰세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방해하잖아요. 믿음을. 그래요, 안 그래요? 방해하거든요. 주님 교회 가서 봉사하고 싶지만 믿지 않는 부모는 교회 가면 밥이 나오니 죽이 나오니 공부해! 그렇다고 책상 앞에 앉았다고 공부가 되나요? 그렇죠? 교회 나와서 열심히 봉사했는데 점수가 안 올라가면 또 핍박을 들어야 되죠. 주님을 의지하고 싶은데, 주님을 첫 자리에 두고 싶은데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주님을 첫 자리에 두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바디매오가 그런 거 아닌가? 읽어요. 시작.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더 방해를 놓으면 놓을수록, 겐세이를 놓으면 놓을수록 더 주님께 가까이 가서 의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바디매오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하면 못하게 할수록 더 큰 소리로 예수의 이름을 불렀어요. 예수님께 요청했어요. 저와 여러분 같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면, 신앙생활을 방해하면 더 힘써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 같지 않습니까? 옆 사람 한번 보면 얘기 축복해줘. 바로 당신 같아요. 바로 집사님 같아요. 권찰님 같아요. 권사님 같아요. 우리 청년들 같아요. 할렐루야. 이 모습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와, 성경은요, 바디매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보신 성도가 가야 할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으리라. 어떤 핍박의 환경 속에서도 사단의 방해로 말미암아 가장 가까운 자녀가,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내 신앙생활을 방해하도록 하는 그런 시점에서조차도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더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가는 바디매오처럼 간절함으로 다가가는 바디매오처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방해하는 세력에 대하여 더 이상 잠잠하지 마십시오. 몇 사람한테 방해하는 세력에 대하여 더 이상 잠잠하지 마십시오. 잠잠하면 사단이 그의 생각을 여러분 머릿속에 집어넣어버립니다. 그래서 주님의 축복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방해하는 세력에 잠잠하지 말고 여러분의 그 거듭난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일으키십시오. 여러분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반응을 보십시오. 환경이나 형편에 반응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이름에 반응을 하십시오. 말씀에 반응을 하십시오. 이제 이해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혼과 육을 공격해오는 무리들이 포기할 때까지 우리의 거듭난 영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옆에서 당신 하는 말은 충분히 이해가 돼. 그러나 내게는 예수님이 왕이야. 예수님이 내 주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활성화시키란 말이에요. 도대체 이 인간은 내가 발로 차서 버리기 전에는 안 고쳐질 인간이야. 이렇게 말할 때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아멘. 봐요, 우리 김덕 집사님 얼마나 잘 데리고 사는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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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포기하는 그 순간 또 먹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옆사람한테 포기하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혼과 육을 공격해오는 무리들이 포기할 때까지 여러분의 영을, 거듭난 영을 계속해서 활성화시키십시오. 그것이 바로 주님을 의탁하는 방법인데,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방법이고 의탁하는 방법이며 그분께 요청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방해가 심할수록 더욱 소리지는 바디매오처럼 여러분의 영적인 생활을 방해받으면 받을수록 더 주께로 가까이 가서 주의 말씀을 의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바디매오가 승리했다면 이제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옆 사람한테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그냥 부르십시오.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그냥 요청하십시오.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그냥 선포하십시오. 이유 없습니다. 그냥 선포하면 됩니다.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신 분이라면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저런 생각할수록 복잡해져요. 여러분, 이런저런 생각으로 복잡해지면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 주님은 너는 내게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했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능력 있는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 능력 있는 비밀한 일들, 응답되어질 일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 의지하십시오. 사람은 여러분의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사람을 의지할 때 그 사람은 여러분을 찌르는 칼이 될 것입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애굽은 상한 갈대니라. 지팡이인 줄 알고 의지했더니 갈대가 손에 박히고 부러져서 더 넘어짐이 크게 됩니다. 여러분, 그냥 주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십시오. 힘들 때, 방해를 받을 때, 여러분 영적인 일에서 멀어지게 할 때 그냥 부르십시오. 자식이 뭐래든, 남편이 뭐래든, 각시가 뭐래든, 부모가 뭐래든, 상사가 뭐래든 그냥 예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요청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읽을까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